저희는 지금 부산역 지하철에 도착했고요.
그거 셀카 모드야?
아니요? <laughs> 빠르게 해피. <laughs> 아, 여기 봐주세요.
귀걸이를 보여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laughs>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네, 오늘의 <laughs> 오늘의 아이템입니다. 또리.
누가 선정했죠, 이 아이템? 누가 선정하셨죠?
누가 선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에 녹색을 누가 얘기하셨는데?
누가요?
개굴개굴이니까 녹색을 얘기하셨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본인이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녹색을 왜 안 하냐고!
<laughs> 막상 저는 아이고, 어떻게 찍어야 돼?
녹색 튀게 해야지!
<laughs> 여기만 올라가면 바로 부산역. 빠라바람빰 빰빠라바밤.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비니 언니. 어, 비니 언니.
아, 미니 언니라고 하시는 줄 알았어요.
비니 언니.
미니 언니 아니야?
비니, 비니 언니.
미니 언니.
비니 언니 안녕하세요.
화이팅! Keep going!
예. 오늘, 오늘 버스킹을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laughs> 곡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뭐, 아, 곡 소개요?
네.
아, 이제 또 뉴진스가 대세라 가지고 뉴진스 메들리를 한번 준비해.
네. 어, 정말요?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여기는 한이고요.
어, 어떡해.
저, 아, 네?
<laughs>
<laughs> 저는 누구냐? 혜린. 혜린? 네.
혜린, 혜린과 한이 기대하겠습니다.
혜린.
안녕! <laughs> 열심히 몸 풀고 있는 김주성 씨.
어!
<laughs> 너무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Hi. <laughs> Hi. Hi.
오늘 많이 준비하셨나요?
반가워요. 아니요. 하던 대로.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귀염 폭작하게.
귀염뽀짝. 오늘의 컨셉은 귀염뽀짝.
그렇죠. 개구리 하면은 약간 개굴개굴 귀엽게.
정말요? 아, 개굴 개굴.
개굴개굴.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
아, 맞다. 우리 이거 얘기해야 돼.
연습 삼매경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일 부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일 부 어땠나요?
저 허리가 너무 아파요. 아니, 제가 곡을 연습을 안 해왔는데 아는 곡이 들리니까 아는 노래인 줄 알고 그냥 나가버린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여우시던데.
그래서 나가지고 어? 그리고 다시 들어갔어.
네.
어때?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laughs> 아까 버스킹 잘 봤어요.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카라 또 좋아하잖아요. 부산에 온 기념으로 루팡 한번 뽐내봤는데 어땠었나요?
아, 아, 진짜 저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 부도 놀아봅시다.
예!
갑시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나요? 아니요.
어.
어, 넣을
그때보다 실력이 되게 더 느신 것 같아요.
아, 그때 비 와서 비 와서 좀 더
출연자들 루트를
맞아요.
그때 컨디션 너무 안 좋아가지고
찍을 테니까 너무 빨리 가지 마시고
아, 맞아요.
오늘 오늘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주변에 좀 눈 돌아주세요. <laughs>
그 저희 위,
와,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하트 같은 거 쇼츠 찍으실
위즈랑 사진 한번 찍어도 누나,
아, 좋죠.
분들은 각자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사진 한번 찍어요.
자, 조금 더 낮춰서 뒷사람이 조금 낮춰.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끝났습니다.
자, 저희는 부산역에서 <clears throat> 램플 때는 마치고 이제 해산하기 직전이었는데요. 이 위즈팀한테 따로 안 물어봤거든요. 램플 때는 어땠어요? 어땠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요? <laughs> 램플 때는 어땠어요? 어땠어요?
아, 저
<laughs> 목이 쉬어가지고.
버스킹 곡 외운다고 너무 많이 못 외운 것 같아서 아쉬워가지고 다음에 더 잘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숨겨진 다크호스 감독님, 오늘 램플 땐 어떻게 즐겼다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목이 일단 쉬었고요.
<laughs>
내 새끼들 잘한다. 내 새끼들 잘한다 외쳤고요. 누구 이쁘다. 누구 잘생겼다 외쳤고요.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보아 열심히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앞에 때문에 말려가지고 <laughs> 앞 리, 릴스를 릴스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제이님 보고 계시죠? 다시 오셔서 해주셔야 된대요. <laughs> 자, 그럼 감독님은 릴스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 숨은 공신 우!
준한, 준한.
오늘 저희도 찍어주면서 저희 모습 어땠어요?
아, 일단 다들 즐거워 보여서 일단 좋았고요. 그리고 되게 좀 부러웠습니다.
부러웠다!
들어와서 춤추고 싶어.
부러웠다! 아, 안 그래도
두 곡 정도 할 수 있잖아.
안 그래도 준환이가 요즘 따라 추는 걸 많이 하더라고요. 이야, 기대하겠습니다. 준맨 댄서. 네, 기대할게요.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위바!